프리미엄 스마트 러닝 윌라.
안녕하세요. 연세대학교 경영대학에 있는 임일이라고 합니다. 구독경제는 subscription economy라고 일정 금액을 내고 서비스나 제품을 계속 사용을 하는 서비스를 보통 구독경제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최근에 구독경제가 굉장히 많이 등장을 했는데요. 예를 들면 일주일에 일정 금액을 내면 일주일에 한 3장, 4장 뭐 이런 와이셔츠를 배송해주는 그런 서비스도 있고요. 아니면 한 달에 일정 금액을 내면 꽃을 2번 집에 배송해주는 이런 서비스도 있습니다. 그 외에도 현대자동차가 제네시스 스펙트럼이라고 해서 월 140만 원 정도 내면 제네시스 G80, G70, 그다음에 G80 스포츠 모델 중에서 원하는 대로 최대 월 2회까지 갈아탈 수 있는, 골라서 바꿔 탈 수 있는 서비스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아무래도 이제 전통적인 대표적인 구독 서비스는 우유 배달이겠죠. 신문 배달하고. 그리고 이 구독경제 서비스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용어는 하나인데 사실은 이 용어가 의미하는 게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오해들이 생기냐면 A, B, C, D 뭐 굉장히 다양한 형태의 서비스가 다 구독경제라고 불리는데 사실은 A 서비스와 B 서비스는 굉장히 성격이 다른 서비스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A가 잘 되는 거를 B에 적용하면 또 그대로 될 게 아니냐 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 많은 경우 그게 안 맞는 경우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제가 주로 말씀드릴 거는 같은 구독경제라고 불리지만 서로 다른 유형의 서비스들이 어떤 게 있고 어떻게 다르고 전략적으로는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은가에 대해서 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윌라.